반가 반가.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에 온 만은교회 친구들 환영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해요. 우리 함께 성경 탐험을 떠나볼까요? 하나님 나라 성경 탐험 출발!
제쇼 바이블 챈트 쇼. 요한일서 5장 14절.
요한일서 5장 14절.
요한일서 5장 14절.
요한일서 5장
외워볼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지난주 탐정 미션 프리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위기 탈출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친구들 모두 모두 잘했습니다. 찬양 부른 다음 주우진 친구 기도하겠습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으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해주시고 감사드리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두려움과 슬픔과 외로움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7장 4절 말씀. 출애굽기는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출이라고 쓴 것을 찾으면 됩니다. 다 같이 성경책을 찾아주세요. 은우도 성경책 찾아주세요. 이룬이도 성경책 찾아주세요. 다 같이 성경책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출애굽기 7장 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는 형 아론과 함께 이집트 왕 바로 앞에 섰어요.
이스라엘인이여, 무슨 일로 나를 만나려 했는가?
모세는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했어요.
이스라엘 사람을 풀어주시오.
하나님이 누구인데 내가 왜 그 말을 들어야 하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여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이 편한가 보다. 나가서 더욱더 힘들게 일을 시켜라.
응?
바로의 명령에 따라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때리고 다그쳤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이 이렇게 된 것이 모세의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심판해 주셨으면 좋겠소.
물러가라! 물러가! 물러가! 물러가라! 물러가라!
주님, 주께서 어찌하여 이 백성을 힘들게 하십니까? 도대체 왜 저를 보내셨습니까?
뭐야? 하나님이 거짓말한 거야?
어? 하나님이 시키신 일인데 왜 그러지?
이런 거짓말쟁이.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일인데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하나님의 일에도 장애물은 존재해. 대신 그 장애물을 넘을 힘을 주시지.
야호! 그래도 모세 할아버지가 너무 힘들 것 같아.
하지만 모세는 다시 믿음을 가지고 바로에게 담대히 나아갔어. 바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풀어주시오.
너, 안 돼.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놔주지 않고
예?
이집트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지.
Yo! 이집트의 고집불통 파라오 왕이 살았대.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이스라엘을 풀어줘.
싫어. 절대 안 돼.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첫 번째 재앙, 맑은 나일 강물이 시뻘건 피로.
어우, 냄새.
두 번째 재앙, 이집트 온 땅에 개구리가 팔딱팔딱.
개구리가 팔딱팔딱.
세 번째 재앙, 간지러운 이가 득실득실. 네 번째 재앙, 파리가 온통 앵앵앵앵앵. 다섯 번째 재앙, 모든 동물들이 다 죽었대. 여섯 번째 재앙, 사람들에게 종기가 생겼대.
간지러워.
Yo! 이집트의 고집불통 파라오 왕이 살았대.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이스라엘을 풀어줘.
싫어. 절대 안 돼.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일곱 번째는 하늘에서 주먹만한
우박이
Come on.
I'm 파라오 딴 건 안 바라오. 이 지긋지긋한 저주에서 벗어나고 싶었다오. 근데 왠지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싶더군. 절대 안 돼. 이스라엘은 절대 못 보내.
여덟 번째 재앙은 이집트 온 땅에 메뚜기가 나타나
곡식을 모두 먹어버렸네.
아홉 번째 재앙은 이집트의 깜깜한 어둠이 닥쳐.
근데 고센 땅은 환하네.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이집트를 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집트에서 난 모든 첫째 아이들이 죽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안 돼. 죽일 테면 죽여봐라! 우리 아들은 내가 지킬 것이다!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이야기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셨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였어요. 모세는 과연 애굽으로 갔을까요? 짠! 모세가 애굽에 도착했어요. 애굽에 40년 만에 돌아온 모세. 어느덧 모세는 80세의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하지만 탈출 전문가 모세에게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게다가 모세 대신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형 아론을 준비시키셨죠. 이제 탈출 전문가 모세와 아론의 이스라엘 탈출 대작전이 시작됩니다. 그 첫 번째 작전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친구들을 위한 퀴즈! 애굽에 도착한 모세와 아론의 첫 번째 작전은 바로 이 사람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빠르게 지나가는 인물을 맞춰보세요. 자, 가장 빠른 빠르기 1단계! 슉! 누군지 알겠나요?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조금 천천히 2단계 지나갑니다. 슉! 오, 아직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군요. 그럼 마지막 조금 더 천천히 3단계 지나갑니다. 슉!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바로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애굽의 왕 바로를 찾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달라고 말했죠. 과연 바로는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들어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무사히 애굽에서 탈출시킬 수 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말씀 속으로 떠나봅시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위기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잘 맞춘다면 오늘의 배지! 홍해 배지를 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모세의 탈출 대작전 성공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에게 찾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X입니다. 바로는 내가 왜 노예들을 풀어줘야 하지? 라며 고집을 부렸어요. 바로는 모세가 아무리 말해도 계속해서 고집만 부렸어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예배하도록 명하셨소. 왜 백성들을 데려가 일을 못하게 하지? 노예는 가서 일이나 하라. 아무리 해도 바로의 고집이 꺾이지 않았어요. 분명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찾아가라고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죠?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출애굽기 7장 4절 말씀. 아멘. 친구들, 탈출 전문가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고집쟁이 바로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을 미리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바로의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 방법은 바로 애굽에 여러 심판을 내리는 거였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바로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애굽에 재앙을 내리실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재앙을 피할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어요. 과연 정말 바로가 있는 애굽에 재앙이 내릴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만나봐요. 오늘의 이야기, 애굽 탈출 작전, 바로의 고집을 꺾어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만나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애굽에는 재앙이 내려왔어요. 총 10가지 재앙이에요. 어떤 재앙들이 내렸는지 알아봐요. 첫 번째, 피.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해서 마실 수 없었어요. 두 번째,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가 온 땅에 뛰어다녔어요. 세 번째, 이. 땅의 먼지들이 벌레 이로 변했어요. 네 번째, 파리. 웽, 웽. 파리가 온 땅에 가득했죠. 다섯 번째, 가축의 죽음. 가축들이 병에 걸려 죽었어요.
여섯 번째, 피부병, 독종. 따갑고 간지러운 피부병이 생겼어요. 일곱 번째, 우박. 딱딱한 얼음이 하늘에서 떨어져 내렸어요. 여덟 번째, 메뚜기. 메뚜기 떼가 나타나 곡식들을 괴롭혔어요. 아홉 번째, 어둠. 해는 힘을 잃었고 어둠이 찾아왔어요. 마지막 10번째, 장자의 죽음. 애굽의 모든 첫째 아이는 죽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째 아이들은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10번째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거든요. 하나님은 문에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문에 양의 피를 바른 사람들은 첫째 아이의 죽음을 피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바로의 첫째 아이는 그날 죽고 말았어요. 10번째 재앙을 만난 바로는 무너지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슬픔이 너무나도 컸죠. 그래, 어서 이곳을 떠나라. 가서 너희 하나님께 예배하라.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어요. 탈출 성공! 이제 모세와 백성들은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고집쟁이 바로가 또 변덕을 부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잡으러 갔죠. 후, 탈출에 성공한 줄 알았는데 다시 잡히면 어쩌죠? 일단 이스라엘 백성은 쫓아오는 바로를 피해 도망쳤어요. 그런데 도망가다가 아주 큰 바다, 홍해를 만나게 되었어요. 뒤에는 바로가 빠르게 쫓아오고 있는데 앞에는 큰 바다 홍해가 가로막고 있어요. 다시 돌아갈 수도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는 위기 상황을 만난 거예요. 과연 모세는 이 위기에서 잘 탈출할 수 있을까요? 바로에게 잡히지 않고 애굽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 탈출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해주셔서 탈출에 성공했어요. 백성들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며 모세를 원망했어요. 애굽에 있었으면 이럴 일도 없잖아. 차라리 애굽에 가는 게 낫겠어. 하지만 원망하지 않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팔을 내밀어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자 홍해가 반으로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혹시 바로도 홍해를 같이 건너가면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건너가고 바로의 군대가 따라갈 때는 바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꼈어요. 그래서 홍해를 갈라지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렸어요. 여기서 퀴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뭐라고 찬양했을까요? 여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이 적혀 있는데 몇몇 가사가 음표로 되어 있네요. 보기를 보고 가사를 알맞게 채워보세요. 제한 시간 10초. 준비, 시작! 10, 9, 8, 7, 6, 5, 4, 3, 2, 1, 0, 땡! 정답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힘이 되어주시고 노래가 되어주시고 구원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애굽 탈출 이야기 잘 만났나요? 그럼 함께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해볼까요? 오늘의 이야기, 애굽 탈출 작전, 바로의 고집을 꺾어라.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 탈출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해주셔서 탈출에 성공했어요. 짜잔! 메시지를 맞춘 친구들에게 홍해 배지를 줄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위대하심을 알게 되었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 스카우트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를 통해 홍해를 갈라지게 하신 놀라운 하나님을 만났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놀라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바로가 뒤에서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에 가로막힌 것 같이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홍해를 가르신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를 어려움에서 구해주세요. 그 사실을 믿는다면 모세처럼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럼 이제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바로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함께 만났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때로 어려운 상황을 만나기도 해요. 뒤에는 바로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에 가로막힌 것처럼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렇게 할 수도 없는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죠. 하지만 그럴 때 원망하지 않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해요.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품 안에 꼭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 부르며 헌금 드리겠습니다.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의 탐정 미션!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 탈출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땡땡을 건너게 해 주셔서 탈출에 성공했어요. 친구들 주일 저녁까지 선생님에게 정답을 보내줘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기도문 한 다음 만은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 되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